어, 못 드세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몇 번 하면 뭐라고요?
몇 번 하면 됩니다.
그죠? 근데 이상한 게 그게 안 된다는 거죠. 몇 번 해도 안 된다는 게 함정이야. 이게 요, 여기로 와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도 중심 잡기가 참 애매해서 저 타이어면 충분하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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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<laughs> 야, 뒤로 말라, 말라.
그 밸런스 깨지면 대판에 내려야 돼요.
네. 그러니까 바로 내려야 돼. 이렇게 어설프게 걸쳐 앉으면 안 돼.
뒤, 뒤로 뒤집어져가 다치는 사람들 꽤 돼요.
아, 그래요?
네. 옆으로 내려야지.
네.
그, 그 안장이, 안장에 있으면 안 돼.
아니, 뭐, 앞에 뒤로 떨어져요.
안장에 있으면. 어쨌든 간에. 아이.
여기를 딱 넘어가면 되는데.
<laughs> 아이.